꺼도 되네.
뚜비!
아띠.
시연아, 상빈아 안녕.
안녕하세요, 뚜비 아저씨.
야, 엽, 엽, 엽!
우와!
와! 자, 다시. 아, 영화 같은 소소한일상 스토리 감성근육 천이십.
영화 같은 소소한일상 스토리 감성근육 천이십.
이거도 돼. 그래서 우리 저기로 갈게요.
시연아, 우리 리허설 해보자. 자, 시연아 안녕.
뚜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잘했어. 시연아, 오늘은 무엇을 만들까?
뚜비 아저씨 찰흙으로 무엇을 만들까요?
어, 오늘은 시연이가 하루에 한 번씩 만나는 친구를 만들어볼까?
하루에 한 번씩 만난다고요?
음, 일단 뚜비야 씨랑 일단 만들어보자. 따라와 하고 가는 거야. 만세! 빠이빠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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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엄청 빨리. 어, 엄청 빨리.
빨리 더 빨리 하란 말이야.
어. 자, 시작.
사실 경찰 아닌데요.
뚜비 변신.
아띠
좀 더 크게 돼야지. 자, 준비.
더 크게. 어, 잘하네.
뚜비 변신.
아띠
음.
오케이.
아, 형, 나는 그냥 산불이 다 있어. 그래서 와이프가
뚜비 변신.
아띠
뚜비.
아,
<laughs> 이렇게 하면서 괜찮아, 이제 그럴 수 있어. 자, 뚜비 변신.
아띠
액션.
뚜비 변신.
아띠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신아 머리 좀 이렇게 해봐. 신아.
상빈이지?
아니, 글 말고.
자, 봐봐, 이렇게 할게. 봐봐, 연습할게. 시연아 안녕, 상빈이 안녕 하면은 뚜비 아저씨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그거만. 자, 다시 봐봐.
신나게 해야 돼.
봐봐.
뚜비 아저씨.
아니, 뚜비 씨 얼굴을 봐야지. 여기 보고 뚜비 씨를 봐야지. 자, 뚜비 씨 얼굴 보고 하는 거야. 자,
레디.
뚜비아씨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고. 액션.
어, 시연아, 상빈아 안녕.
안녕하세요, 뚜비 아저씨.
어, 잘 지냈어?
네.
야, 아니, <laughs> 얘 옆에서 계속 흔들어, 계속 흔들어.
컷.
얘기 안 해도 돼, 알았지? 이거 다 들려, 이거 마이크로. 그냥 너가 흔들면 돼. 얘, 자, 뚜비 씨 보고. 자,
레디. 액션.
시연아, 상빈아 안녕.
안녕하세요, 뚜비 아저씨.
왜 안 했어요? 다시 할게요. 자, 다시 손 내려.
레디 액션.
시은아, 상빈아 안녕.
안녕하세요, 뚜비 아저씨.
잘 지냈어?
네.
아, 오케이.
컷.
아, 잘했어, 잘했어.
어, 이런 거 좋았어.
됐어, 됐어.
괜찮아요?
잘했어.
오케이.
네, 좋았어요.
변신은 그냥 우리가 약간 인트로식으로 쓰고 처음 스타트는 그냥 저기 상빈이랑 시은이랑 같이 시작하는 거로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변신은 우리가 체험을 할 때마다 의상을 갈아입으니까 그거는 이제 계속 쓰고.
봐주세요. 내 뭐야?
그런가요? 그냥 그대로 할까?
예. 그러니까 시작은 스타트는 그냥 상빈이랑 시은이가 만나면서 인사하는 걸로 시작하는 거고.
내 나는 경준이.
시은아, 상빈아, 오늘은 무엇을 만들까?
음.
너무 늦었어. 음 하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좀 더 빨리.
자, 봐봐. 자, 상빈아, 음, 네가 하냐? 음 하는 거야. 다시 준비. 상빈아, 오늘은 무엇을 만들까?
음.
음.
오늘은 찰흙을 이용해서 만들면 좋겠어요.
아, 좋겠다. 그러면 뚜비아 씨가 찰흙을 가져올게. 야, 얍, 얍, 얍.
우와!
와!
컷.
오케이.
야, 좋았다.
오, 너무 잘한다,
자, 다시 한번.
다행이다.
너희들.
한번 봐야 돼, 봐야 돼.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좋았어.
너무 잘하는데?
잘했어.
오, 다행이야. 좋겠어요.
아, 그거 좋겠다. 그러면 뚜비아 씨가 찰흙을 가져올게. 이야, 뿅, 뿅, 뿅!
우와!
와! 어때? 오케이.
하루에 한 번씩 만난다고 아니야? 맞아. 만난다고요?
자, 준비. 어.
하루에 한 번씩 만난다고요?
음, 음. 일단 찰흙으로 만들어보자. <laughs> 자, 자, 다시.
야!
지금 발을 한번 갈아버렸어.
아, 얘 걸, 얘 걸 빠먹었어. 시은이랑 상빈이랑 하루에 한 번씩 만나는 친구를 만들 건데?
하루에 한 번씩 만난다고요?
응, 일단 우리 찰흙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자, 앞으로 가자!
컷.
오케이. 아, 네. 자, 이렇게.
손이 다 묻어.
우와!
이제 어떡하니? 이게 뭐야? 똥똥똥똥똥.
자, 예쁘게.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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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좀 소리 같은.
아이고, 우리 친구들 잘 만드는구나.
만들어보세요. 자, 굴려서. 잘하는구나, 상빈이. 우. 으아! 이게 뭐야? 으아! 또! 이거는 sparkle이라고 해. 요건 반짝이 스티커거든? 요것을 우리 똥에다가 예쁘게 붙이는 거야. 알았지? 자, 잘할 수 있어요?
네!
좋아! 뚜비씨가 자, 똥 냄새 맡아볼래? 하면 이렇게 되면 둘 다 아! 이러는 거야. 한번 요것만 찍어볼게요. 다시 연습해볼게.
그냥 소리를 지르면 안 돼.
자, 상빈아, 시은아, 똥 냄새 맡아볼래?
어머머머머머.
너무 아팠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시은이랑 상빈이랑 똥을 계속 안 놓으면 어떻게 될까?
배 아플 것 같아요.
그렇지, 배가 아프지. 그래서 응가를 많이 해야 건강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네! 네!
오, 그래 그래.
컷.
오, 네, 잘했어 지금.
응가를 많이 해, 많이 해가 맞는 거예요? 일단?
응가를 많이 해야 돼.
응가를 잘해야. 자, 다시 할게요.
어, 잘해야 한대?
다시. 자, 시은이랑 똥을 계속 안 놓으면 어떻게 될까?
배 아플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응가를 잘해야 건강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네!
컷. 오케이. 응가를 잘 놓아야 돼. 알았지?
네!
어, 잘했어. 자, 하이파이브. 예. 아, 이, 이 뭐야? <laughs> 안녕. 야, 너무 고생했다 이거.
한 씬 남았어요.
계속.
네? 크로마키 한 씬. 저기 저거 저거.
해줄게. 이야, 뿅, 뿅, 뿅. 영화 같은 소소한일상 스토리 감성근육 천이십.